너무 추운 걸 먹어가지고 추워 죽겠네.
자꾸 기울어지네.
이거 파울나면 무조건 흔들릴 건데.
흔들려도 똑딱해 지금.
시원이 왔어?
자, 뜹니다. 2루에서
아웃.
아우! 하담이 좋아요.
아우, 하담이 나이스!
자, 주자 삭제.
잘 쳤다. 낮게. 진짜 잘 쳤다.
자, 잘 던지고 태그도 좋았고요. 2루 견제. 아우!
아웃!
어! 주자 삭제.
하담이 좋다!
자, 도루저지 두 개째.
저, 이거.
자, 뛰면 죽어요.
잘 던지네, 하담이.
자, 비디오 판독 신청하셨습니다. 연우 잘 쳤어요. 1대0.
하담이.
4번 타자 강하담. 쳤습니다. 투수 앞 땅볼. 투수 놓치고.
세이브다. 올세이브.
공 빠집니다. 1루에서 공 빠집니다. 하담이 2루까지. 주자 2, 3루. 타석에 강하담. 쳤습니다. 좌익수 쪽.
아,
아우, 안타깝네요. 좌익수 플라이 아웃. 이닝 교대. <laughs> 밝게 웃네. <laughs> 자, 이제 한방 웃음, 한방 웃음. <laughs> 자, 타석에 강하담. 4번 타자 강하담. 바깥쪽 볼.
오케이.
두 볼.
안 들어와, 안 들어와. 더 기다려.
주자 만루 원아웃에 풀카운트 쳤습니다. 1루 쪽, 1루 쪽, 1루 쪽.
오케이! 오케이! 다 들어온다.
우익수.
다 들어온다, 다 들어온다.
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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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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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노다지, 노다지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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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하나, 둘,
두 명, 오케이.
2루타.